여러분 안녕, 애슐리예요. <laughs> 요즘 들어서 채용이 진짜 진짜 많이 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유럽 항공사 케이엘엠부터 시작해서 얼마 전에 또 싱가포르 항공, 어제는 루프트한자, 그리고 중동 항공사 중에 오 성급 항공사인 카타르 항공사까지 채용이 났답니다. 예! 이럴 때는 <laughs> 환, 환호를 불러줘야죠, 여러분. 예전부터 준비를 해오신 분들은 이제 이렇게 환호를 부르실 테고, <laughs> 준비를 이제 막 하시려는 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지실 수밖에 없는데요. 어떻게 다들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소개를 한번 해드리면은 먼저 루프트한자, 독일 항공사죠. 그래서 제가 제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여기 블로그인데 여기에도 이제 채용이 날 때마다 항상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올려놨는데, 어, 독일 루프트한자 같은 경우는 일단 지원 자격은 서비스 마인드, 그리고 외향적인 성격의 소유자이고, 한국어 유창하시죠, 여러분? 한국어 패스. 그 다음에 영어, <laughs> 영어 유창하셔야 되고요. 기본적인 독일어가 가능하면은 우대 사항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필수는 아니지만 독일어 뭐 베이직한 거 정도는 할 수 있으면은 좀 더, 어, 가산 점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 십팔 세 이상, 뭐 십팔 세 이상이면은 어, 에미레이트 같은 경우는 만 이십일 세 이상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만 십팔 세 이상이면은 진짜 어린 친구들도 뽑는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한 만 십팔 세 지원하고 싶으신 분 손 <laughs> 없으신가요? 아마 이 중에 한 만 팔천 명 있으니까 있으실 것 같아. 정말. 네. 그리고 고졸 또는 대졸 이상이고, 신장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 이십오 미터 수영 가능자. 그래서 물에 떠서 이십오 미터만 가시면 돼요. 튜브 안 끼고. 그리고 이번 채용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트레이닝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음, 독일 가셔서 이제 트레이닝을 받으시겠죠. 지원 기간은 이천십팔 년 사월 사일부터 사월 십일일 수요일까지라고 하니 여러분들 늦지 않게 그 홈페이지 통해서 지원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루프트한자 그리고 카타르 항공 둘 다 어떤 대행사도, 어, 거치지 않고 그냥 직속으로 다 채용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준비하셔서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로 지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타르 항공. 카타르 항공 같은 경우는 서울 채용이, 어, 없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얼마 전이었죠. 한 몇 해 전에 그 대행으로 한국에서 한 일 년 동안 팔백 명 정도 뽑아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후로는 오픈 데이를 가셔도 한국인 채용 비율이 굉장히 현저히 떨어졌었는데 이번에 서울에서 채용을 하게 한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열리는 채용 공지시고 마찬가지 카타르 항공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지원하실 수 있고 마감일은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까지니까 준비하셔서 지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카타르 항공 지원 자격 요건은 만 이십일 세 이상. 저 아까는 십팔 세였는데 카타르는 만 이십일 세가 되어야지 지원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암리치. 이 암리치라는 게 신발 벗고 뒤꿈치를 이렇게 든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백십이 센티미터 닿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고졸 이상, 고졸 이상이면서 만 이십일 세 이상이신 분들은 지원하실 수 있죠. 지금 현 대학생이나 아니면 고등학교만 졸업하신 분들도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어 유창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가 카타르 도하라 가지고 여러분들 도하 가셔서 거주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싱가포르 항공도 삼월 이십일일에 났는데요. 싱가포르 항공 같은 경우는 사월 십일일, 아까 루프트한자랑 마찬가지로 다음 주 십일일 수요일까지 온라인 지원 마감이기 때문에 얼른 서둘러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면접은 오월 중에 서울에서 진행이 된다고 해요. 당연히 외항사니까 영어가 유창하셔야 되고요. 베이스는 싱가포르에서 거주를 하세요. 그 다음에 키가 백오십팔 이상, 그래서 백육십보다 더 작은 백오십팔 이상이면은 되고요. 어, 싱가포르 항공 같은 경우는 사 년제 대학교 졸업자 중 올해 십일월 졸업자까지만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케이엘엠 볼까요? 케이엘엠 같은 경우는 지금 지원은 마감이 됐어요. 삼월 이십팔일 여섯 시까지라 가지고 지금 현재는, 어, 지원이 마감된 항공사인데, 여러분들 케이엘엠도 저도 가고 싶어 했던 항공사인데, 어, 이렇게 케이엘엠, 싱가포르항공, 루프트한자, 카타르까지, 그리고 에미레이트도 지금 계속 열려있는 거 아시죠? 물론 한국 친구들이 쏘리 메일 많이 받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확실하게 한국인들을 안 뽑는다는 얘기는 없기 때문에 준비하셔서 조금 어, 여유를 두시고 차근차근 지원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저 애슐리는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혹시 혼자서 준비하기 힘들거나, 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뭐 서류라든지 인터뷰 부분에서 되게 막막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제 네이버 블로그 오셔가지고 제가 직강하는 그 멘토링 프로그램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수강 신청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멘토링을 받는다는 것 자체도 본인한테 스스로에게 투자하는 거거든요. 남들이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갈 수는 있지만 여러분 머릿속에 든 거는 절대로 빼앗아 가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어, 머리, 그 다음에 여러분 몸, 마인드 이런 곳에 투자를 꼭 하셔서 한 해 한 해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배경이 깔끔한데 여러분 어떤가요? 이 배경. 다음에는 뒤에 배경도 좀 꾸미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밖에 비가 오고 막 좀 정신이 없어서 애슐리도 뒤에 배경을 준비를 못했는데요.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알죠?
사랑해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 애슐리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